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대박. 막타! 아, <laughs> 괜히 먹다니. 좋아. 상당한 이득. 상당한 이득. 트리플 킬 1000개 미션? 이런 세상에! 이거 바로 딜탱 가야겠구만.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소리 너무 크게 질렀다. 저기까지 들렸다. 아, 속삭일걸. 아, 세상에. <laughs> 아, 소리 너무 크게 질렀어. 다시 방탱 가야겠습니다. <laughs> 덕분에, 리신님 덕분에 제가 현명해졌어요. 감사해요, 리신님. 오히려 전화위복이다. 좋았다. 지금 내가 공탱 갔으면 르블랑한테 고온이 3번은 되었을 것이다. 1death로 3death를 막았으니 상당한 이득이다. 와!
신한.
아, 블루카드라니!
학살
아, 이런 세상에 <laughs> 블루카드라니. 왜 주머니에서 골드카드를 꺼내질 못해? 주머니에 골드카드가 10장이고 블루카드가 3장.
제압되었습니다.
와, 뭐야! 와, 대박! 마이 잘했다. 오, 상당히 잘했어. 이런 세상에. 어? 이거 믿고 나의 등을 맡길 수 있는 그런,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럴 줄 알았어. 내가 저 오버할 줄 알았어. 아! 와! 저놈들, 저놈들.
하고 있다.
나도 활약할 때가 됐구만, 이거. 이거 도발. 도발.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설마! 아, 야, 이거, 그 점화 일부러 안 걸었, 아, 다 잡았다. 아, 깜짝이야. 그렇지, 점화 안 걸어야 개이득이지. 이제 이거부터 써줘. 그렇지, 좋았어. 유언으로 장막을 남겼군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네.
네.
보세요. 자, 여기서 바로 골드카드로 마무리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 <laughs> 이거 내가 아직도 악어 새끼인 줄 알아, 이 친구들아. 나 이제 임마 성체악어야. 걱정 안 해도 돼. 아직도 내가 새끼 때가 기억나나봐. 엥? 안 맞는데? 엥? 와!
운 좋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잡아라. 아우! 아우, 아까워. 좋아, 빠져주자. 저 리신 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은 운이 좋.
일부러 Q 맞아주자. 일부러 블루카드 뽑아. 오겠지? 여기다 점화 걸고 마무리. 아, 아깝다. 야스오가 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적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건데 야스오가 가지고 망쳐버렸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설계하시면 됩니다. 블루카드를 뽑아서 상대방의 안심을 요하게 한 뒤 날아오는 타이밍 2타 데미지를 맞을 때 그 즉시 마무리를 시킬 수 있는 딜이라면 속임수 덱을 포함해서 블루카드 데미지가 가장 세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고 점화를 이용해서 순간 삭제를 해버리는 거죠. 와, 대박이다. 막타! 막타!
적을
오케이! 야, 이거 기회야! 막타! 막타!
처치했습니다.
아이, 얘 트리플 되겠어, 이거. 아하. 좋았다. 징크스가 개피기 때문에 징크스를 재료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뒤에 리신 이거 피하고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일단 시간을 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자식이 감히?
적을
자식이 감히 더블 킬이야 지금! 더블 킬이야! 바로 먹으면 트리플 킬이. 이 자식 덤벼! 덤벼! 덤비라고! 난 먼저 싸움은 안 걸어. 선빵은 안 때려. 항상 난 강자거든. 덤비지 않는다면 뭐 그냥 지나가는 수밖에. 좋아. 와, 뭐 이거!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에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씨. 여기서! 오케이! 막타! 오케이! 에이!
마무리.
징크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빨라지게 하고 적극지 미사일 쏘면서 오케이, 평타밖에 맞지 않고 여기서 W로 마무리! 안녕! 신나게 캐리해볼까? 이거나 밀자. 빅토르다! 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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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저기에 불츠 있음! 니마!
아, 니마! 니마! <laughs> 왜 저를, 니마! 저기에 불츠 있는데, 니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님 저 죽이세요! 아, 게이든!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쓰레쉬가 잡았다. 좋았다. 아, 다행이다. 쓰레쉬님이 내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마오카이 잡아줘. 오카이, 개굿. 좋아, 좋아. 판단 챌린저급이었다. 좋았다. 바로 스플래시 빠지면서 오케이, 대박. 여기 있어. 완벽하게 지금 빠세 죽어라. 뒤로 빠져주시고 여기서 힐 넣으면서 빠생. 어차피 이거 죽어. 빅토르 다 왔어. 어차피 죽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야, 산다. 이걸 살아. 이걸 살아. 야, 느려져라 바보야. 그렇지.
적을
아, 우리 블리츠 크랭크. 우리 블리츠 크랭크. 이런 세상에. 발사 바주카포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아, 맞았는데 안 죽었어? 이런 세상에. 까비 까비. 아쉽네요. 와, 징크스 엄청 세구나. 이런 세상에. 나는 여태까지 그 사실을 몰라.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다. 오케이, 좋아. 둘 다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안녕. 겹쳐지면 안 돼요. 좋아, 집으로 가자. <laughs> 전멸까지. 걸음아, 나 살려라. 하지만 살리긴 역부족입니다. 빠지세요. 빠생 빠생. 아하, 피할 건데? 왜 못 피했지? 세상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
일로와. 좋아.
더블 킬.
마무리지? 좋아.
마무리.
억제기 밀자 친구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잡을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아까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해물이가 제 할 몫을 해주고 승리를 받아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진짜 승리했을 때
저게 무슨 승리인가요? 빅뱅의 승리인가요?
이러고 마치 내 승리가 아닌 척, 내가 아닌 척 했던 해물이지만 지금은 바로 제 승리가 맞습니다. 바로 해물파전의 승리입니다.
지금 갇혀 있다. 이곳은 어둡고 차가운 필통. 내 여자친구는 통통 튀는 매력을 갖고 있지. 그래서 나는 오늘도 꿈꾼다. 운수 대통. 나는 한 마리의 코끼리. 너희들은 너희끼리 놀아 끼리끼리. 너희 관절 움직일 때마다 끼리끼리. 관절 아파? 관절 아플 땐 준 시스템. Yo. 나는 지금 매우 바빠. 헤어질 때 하는 인사 빠빠. 힘나는 마법의 노래 빠빠빠빠빠빠빠빠.